여러분, 구원의 조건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켜야 돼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기준에 만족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사야서의 말씀에 보면 인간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은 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설 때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기준이 내가 율법을 잘 행했습니다. 나는 착한 일을 많이 했어요. 나는 사회봉사를 많이 했어요. 이건 다 누구 의예요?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자기 의예요. 자기 의. 그건 하나님이 뭐 하신대요? 그거는 인정하지 않는데요. 손자가 던져버리는 의처럼 하나님도 그 인간의 더러운 옷은 인정하지 않으시고 다 던져버리신다 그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말은, 의라는 용어는요, 법정적인 용어예요. 어떤 용어라고요? 법정에서 쓰이는 용어라고요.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불의한 죄인이고 범죄했기 때문에 어떤 선고를 받아야 되냐면, 너는 사형, 꽝꽝, 너는 지옥행, 꽝꽝꽝, 이렇게 하나님이 선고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의가 충족이 되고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이 되면 하나님께서 선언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선언을 하시냐면, 너의 모든 죄와 허물, 불의, 죄, 죄악, 형벌에 대해서 하나님이 너의 죄에 대해서 의롭다고 도장을, 인정을, 판결을 꽝, 꽝, 꽝 하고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건 누구 의예요? 누구 의? 내가 만들어낸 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무죄를 선언을 받는 거예요. 너는 결백하다. 너는 죄가 없다. 여러분, 우리는 죄가 없습니까? 있죠? 있어요. 그런데 이 죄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 덮어버리셨어요. 그래서 너는 죄가 있지만 딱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너의 죄는 예수님이 다 치루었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보고 그걸 나의 의로 받아주시는 그, 그것이 누구 기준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복음에는 뭐가 나타나냐 하면, 복음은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의 삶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한 가지 딱 드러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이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clears throat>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판결을, 선언을 해주시는 그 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정죄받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의는 어디에 있느냐면 십자가에서 드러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것을 보고 나는 이 복음을 자랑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을 만한 여러 통로를 가지고 있었어요. 예를 들면 사도 바울은 어땠습니까? 예수 믿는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어요. 왜 그랬어요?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열심이라고, 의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내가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면 하나님이 뭐라 어떻게 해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이고 바울아, 니 참 잘한다 야. 너 너무 의롭다 야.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실 것 같아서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열심을 가졌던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은요, 율법의 조항 하나하나를 너무나 잘 지키기 위해서 여러 세부적인 조항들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그 조항들을 만들어냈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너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의가 아니었어요. 할례를 받는 것도 아니었어요. 성전과 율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서는 아니었다고요. 오직 어디에서만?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옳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의가 그 복음 안에서만 드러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뭘 자랑해요? 나는 복음을 자랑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은 왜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뭘 받아야 되기 때문에 너는 의인이다, 너는 무죄하다, 너는 죄가 없다 라는 선고와 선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뭐가 필요한 거예요? 이 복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하나님 수준에 이를 수 있는 의, 이건 복음밖에 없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어떤 비유가 나오죠? 천국잔치, 잔치의 비유가 나오죠. 주인이, 임금이 일꾼들에게 거리로 나가서 사람들을 초청해라 이렇게 불렀어요. 그런데 초청받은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이고, 나는 뭐 때문에 못 가겠다, 뭐 때문에 못 가겠다, 안 왔잖아요. 그래서 임금이 어떻게 했던가요? 노해가지고 초청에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 그거 다 진멸해버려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너 길거리 사거리 나가, 나가서 만나는 사람마다 모두 다 데려와라 했죠. 그래가지고 채웠어요. 그런데 주인이 그 초청받은 사람을 보고 야, 니와 예복 안 입었냐 물었습니다.
예복 안 입은 사람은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 초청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진멸을 당했습니다. 근데 초청되어 왔으나 자기의 옷을, 자기 의의 옷을 입고 온 사람은 어떻게 됐습니까? 문 밖에 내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런 형벌을 받았다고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 초청을 받아 나왔다 할지라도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의인입니까? 여기 모든, 여기 앉아있는, 여기 앉아 있다고만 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의인으로 인정해 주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어떤 옷을 입어야 돼요? 예복을 입어야 돼요. 자기 옷을, 자기가 즐겨 입는 옷을, 나는 이 옷이 나에게 잘 어울려. 그 옷을 입고는요, 여기 교회 예배당 왔다고 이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하나님이 옳다 인정해 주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옷을 입어야 돼요? 예복을 입어야 돼요. 이 예복은 누가 인정해 주시는 옷이에요? 잔치를 배설한 임금이 인정해 주시고 아들이 인정해 주시는 그 옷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 옷이 어떤 옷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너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의의 옷을 입는 거예요. 그게 어디에 나타나요? 복음에만 나타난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나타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있는 모든 자랑들을 다 버리고서라도 어떤 옷 하나? 이 의인이 될 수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이것을 자랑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